네, 사이좋게 중앙으로 모여주시고요. 먼저 시선 중앙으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중앙. 네. 이번에 각자의 개성을 담아 포즈 한번 부탁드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강형철 감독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앙에 서서 나란히 시선 맞춰보겠습니다. 하이파이브 팀 중앙 바라봐 주실게요. 다시 한번 살짝 왼쪽으로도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하이파이브 파이팅! 언론 시사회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하이파이브는 오는 5월 30일 개봉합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